안녕하세요. 지베이 마스터 피터 Ocean Choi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미우라 cb301 하고요, 블랙 리저브 i95 레귤러를 가지고서 the best 아이언이라고 칭하고 있는 미우라 CB301을 제작을 했습니다. 자, 제가 미우라 cb301 늘 베스트라고 말씀을 드리죠. 아마 지겨울 정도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우, 쟤는 맨날 미우라 CB301만 만드나봐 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미우라 아이언을 생각하고 계시다 하시는 분들은 첫 번째로 이 아이언이 떠오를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를 믿고 의뢰해 주신 고객님을 위해서 스펙도 알릴 겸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골퍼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미우라 CB301과 함께 어떻게 제작을 했다, 그리고 제작 컨셉이 무엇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각설하고요. 오늘은 제가 미우라 cb301 5번부터 피칭까지 제작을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골드 컬러링으로 해드렸어요. 우리가 이제 컬러링 서비스를 제가 해드리는데, 이거는 골드 컬러링으로 이렇게 색깔이 원래 블랙 색상인데 골드로 바뀌었어요. 이 느낌이 어떤 느낌이 바뀌냐 하면은 실질적으로 기본적인 색깔은 이런 블랙 컬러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블랙 컬러. 그런데 느낌이 이렇게 골드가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채 같은 느낌이 들죠. 이런 느낌이 들어서 골드 컬러 해줬죠. 자, 미우라 CB301이 왜 베스트 아이언이냐? 그 중에서도 미우라 cb301 왜 베스트냐? 일단은 접근성이 용이해. 사용하기가 편해. 그리고 비거리 부분도 상당히 잘 나오고, 그리고 두 번째 미우라만의 특유의 타구감도 좋고, 정말 말이 진짜 침이 마르도록 제가 설명드렸죠. 관용성 역시 뛰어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이런 말 있잖아요. 대충 쳐도 그래도 미우라가 미우라답지 않게 공이 잘 간다, 이런 느낌을 주는 클럽이 미우라 cb301 아이언입니다. full cavity로 나온 아이언이죠. 자, 미우라 CB302하고 다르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옆에 보시면은 미우라 CB302가 출시가 되었지만, 이렇게 미우라 CB302가 출시가 되었지만 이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탄도도 높고 스핀 컨도 높아지며 공 offset도 적다 보니까 공이 약간은 이제 페이드 성향을 보여주죠. 그러다 보니까 CB301을 선택을 원하시는 분들은 약간 탄도가 낮고 약간 드로우 형태를 많이 띄시는 분들이 있으시기엔 제가 볼 때는 CB301이 더 좋을 것 같아. 하지만 약간 공이 페이드나 슬라이스 우측으로 밀리는 볼이 좀 나오면서 좀 약간 비거리, 안정적인 비거리도 보고 탄도도 낮춰줄 수 있다, 이런 분들은 CB301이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대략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일본 내에서도 컨셉이 그렇고요. 자, 그리고 parallel은 보시면은 미우라 골드 정품 parallel로 제가 해드렸고요. 샤프트는 스틸파이버 블랙 리저브 i95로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스윙 웨이트는 D1으로 해드렸고요. 자, 클럽을 보시면 이렇게 i95 세팅으로 약간 중량감이 있는 스틸파이버로 말씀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그립은 골프 프라이드 MCC 블랙 골드로 해드렸죠. 자, 스틸파이버 요 중량을 선택을 해드릴 때 두 단계를 낮춰야 된다. 뭐 인터넷에서도 막 이런 얘기가 있어요. 내가 쓰고 있는 샤프트보다 두 단계를 낮춰야 된다. 이런 말을 막 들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꼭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된다. 왜냐면 클럽의 총 중량을 무시한 상태에서 세팅이 되면요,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클럽을 너무 라이트하게, 그러니까 가볍게 간다는 느낌보다는 약간의 중량감을 낮춰주고 전체적으로 스윙 웨이트를 느끼면서 샤프트가 너무 단단하지도 너무, 너무 부드럽지도 않은 강성을 세팅을 해줬거든요. 그래야지만 좀 이지 클럽으로 선택하셨어요. 왜냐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동남아에서 골프를 치세요. 그리고 비거리 부분도 좀 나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세팅을 해 드렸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이 클럽을 세팅할 때 가장 그 초점을 맞춘 게요, 신장도 있고 체격도 있으세요. 하지만 내가 비거리 부분이 좀 나왔으면 좋겠고 보다 체력적인 면에서 좀 치기 편했으면 좋겠다라는 컨셉으로 디자인 해드린 거예요. 그런데 스틸파이퍼에서 75, 65까지 내려가잖아요. 만약 75 스티프까지 내려갔다? 제가 100% 말씀드릴 수 있는데 분명히 오히려 클럽이 너무 가벼워서 볼이 정타율도 떨어지고 날리는 느낌이 많아져요. 적당한 클럽의 총 중량도 상당히 중요하고 밸런스도 중요하다는 거죠. 꼭 늘 말씀드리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웨지 세팅을 했는데 웨지는 조디아 WMS 485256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되네. 485256. 자, 이제 이 조디아 WMS full face를 가지고 있는 요런 디자인이 보이죠? 풀 페이스 디자인, 요런 디자인을 보이고 있는데 뭐 완벽한 스핀 컨트롤과 뛰어난 타구감, 헤드 빠짐 이런 게 완벽한 조디아 WMS2 웨지입니다. 지금은 485256만 세팅이 가능하세요. 왜냐면은 미우라가 원래는 갭 웨지가 나오죠. 46도짜리가. 그런데 얘가 우리는 이제 48도로 세팅을 해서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485256 세팅을 해드렸어요. 505458은 지금 뭐 본사 말로는 또 1년이 걸린대요. 얘네들은 맨날 1년 걸려. 무슨 조디아는 웨지 하나 살려면 1년씩 걸려. 하지만 WMS2 485256은 지금 제작이 가능하다는 점. 자, 그리고 샤프트는 너무 무겁지 않게 105 SE로 세팅을 해드렸고요. 왜냐면 48 같은 경우에는 풀 샷이니까 이거 커팅하면은 거의 97g 정도 나오거든요. 97g 정도. 그래서 요 정도 세팅을 해드렸고, 그립은 요거 보시면은 MCC green gold 컬러로 해드렸어요. 왜냐면은 이렇게 저희가 컬러링을 해드린 케이스예요. 그린 골드 색깔로 이렇게 컬러링을 해드렸고, 요거랑 좀 깔을 맞춰서 이렇게 디자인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스윙 웨이트는 1.5, 2, 2.5 이렇게 딱 세팅을 해드렸어요. 자, 피칭까지 스윙 weight D1으로 맞춰드렸고 정확하게 1.5, 2, 2.5로 세팅을 해드려서 전체적인 밸런스도 반 포인트씩 올라가게 디자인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정리를 해드리면은, 자, 이번 같은 경우에는 저 미우라 CB301과 블랙 리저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초점을 둔 게 비거리, 그리고 정말로 좀 치기 편안한, 몸에 부담이 없는 그런 컨셉을 디자인을 해드렸습니다. 자, 미우라 CB301과 302는 컨셉이 다른 아이언이다 라고 제가 늘상 말씀을 드렸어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301과 302는 다릅니다. 얘가 출시된 게 아니에요. 302가 바로 301이 나왔다 그래서 얘 성향을 그대로 가지고 온 아이언이 아니라는 거. 301과 302는 성향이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꼭 테스트를 하신 후에 선택을 하시기를 정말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왜 제가 CB301이 베스트냐고 늘상 말씀드리냐면은, 솔직하게 미우라를 선택했을 때 가장 내가 좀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는 모델이 이 모델이라고 봐요. 제가 봤을 때 약간 뭐 중상급자 골프 같은 경우에는 뭐 실적으로 뭐 TC201이나 MC502K 이런 MB10 이런 것도 사용하실 수 있겠지만, 예를 들어 80 중반, 90대 초반 뭐 비기너 골프분들이 사용하시면서 좀 편하게 쓰고 싶다 하신 거는 cb301 전 적극 추천해드리죠. 왜냐하면 모든 플레이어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되었지만 보다 관용성이나 비거리, 타구감, 그리고 좀 playability가 좋은 그 클럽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보다 자세한 문의는 제 옆에 보시는 카카오톡 혹은 전화문의, 방문 전 예약 꼭 부탁드리고요. 자, 미우라 cb301. 자, 어떻게 보면 조금 발빠르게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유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회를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번 케이스 같은 약간 쇼핑 호스트 같이 말씀을 드렸지만 이거는 제가 구매를 생각하고 계신 미우라 CB301을 한번 맞춰보고 싶다 하신 분들한테 알려드리는 내용이니까 그 점만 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옆집에서 좋은 공사 소리가 나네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